아, 릴리아 해봤어요, 언니?
아니, 아니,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 안 해봤어. 릴리아, 너 해봤어?
음. 아니, 해보고 싶어서 나도.
해!
없어요, 없어.
언니 있을 때 해.
아, 없어요. <laughs>
아, 없다고, 챔피언이.
있어야 하지. 네.
아니, 아직도 올챔이 아니란 말이지?
저 없는 애들 진짜 많아요.
음, 그거 갈아가지고 해.
갈아도 돈이 안 되는 것 같은데? 이게 얼마지? 비싸지 않나, 새로운 애라? 어, 릴리아 떴네? 챔피언 파편?
뭐야?
뭐지?
뭐야?
<laughs> 언- 언제 떴지?
뭐죠?
아, 임무에서 받았나봐요.
Go go? 정글로 go go?
정글 릴리아라고요? 왜 저, 저랑 bottom 가기 싫으세요?
아, 서폿으로, 서폿으로 와. 아, 걷는 것 봐, 미친.
<laughs> 진짜 한 대 치고 싶다.
아, 어떻게 저렇게 해놨지?
쫑쫑쫑쫑쫑쫑쫑쫑.
캐릭터를?
아, 더 가까이 가서 써야 되겠구나.
야, 미쳤다. 너, 야, 여기 뭐야? 티어, 티어, 이, 티어 때문에 잘 맞아주는 거 아니지?
그런, 그런 것 같기도 해요. <laughs> 얘를 많이 못 봐서.
뭐지?
이거 잘 못 피하는 것 같은데, 애들이?
어머, <laughs> 뭐야, 죽겠네.
게이드. 게이드. 아, 나이스.
<laughs> 아, 미쳤다, 진짜. 럭스 빡쳤어.
아, 이거 인선바이도 되겠다.
<laughs> 자, 가만히 서 있는 거 봐. <laughs>
히히히.
야, 왔어, 뭐 왔어, 뭐 왔어.
오케이.
이상한 거 왔어. 아,
아, 도망가요, 언니! 오, 살려! 나이스.
나이스. 계속 때려, 때려. 할 수 있어.
안 돼!
아, 피 없어.
오케이!
나이스. 빼, 빼, 빼.
와,
이제 빼. 오우, 와, 미쳤다. 잠깐, 쌉고수 같아, 지금.
살아갔어.
미쳤어요, 여러분. 쌉고수 같아.
나 너무 잘해 보이는데?
왜 이렇게 가까이 오지? 뭔가 불안한데?
얘 재웠다. 아, 얘 나 지나? 지나? 오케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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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우, 살았다. 와우, 피. 오케이.
가자, 가자.
어머.
오케이. 아이고, 점멸 쓸걸. Nice! Triple kill! 됐어요.
완전 행복로라네.
그렇네요. 개 좋아요. 어, 이겼네.
뭐야?
아, 이지!
뭐야?
너무 쉬워.
야, 이제 시작인데.
<laughs> 그니까.
아, 개빡쳐. 아, 짜증나.
이럴 때 허무해.
아.
와, 한 판이다.
다음은 이제 뭐야?
또 질 시간인가요?
아니, 아니. <laughs> 한 번 더 이기면은 그거 하는 거지?
<laughs>
승급전?
넹.
승급전 올려놓고 난 구경해야겠다.
오케이.
서폿 갈 거야?
넹.
한 번 더 릴리아?
릴리아 한 번 더.
오, 자신감 생겼어.
네. <laughs>
어, 뭐야?
나이스!
나이스.
<laughs> 아프지? 엄마 무서워.
어, 튀어야겠다. 형 튀자.
아, 튀, 못, 못 튄다!
튀자, 튀자. 형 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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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자. 아!
다 꺼져! 다 자! 자라! 얘들아, 잠들어버려. 도망가라고 <laughs> 궁 썼어.
이거 기다려봐.
오케이.
암살하자. 암살 안 되나? 어, 뭐야?
오잉? <laughs> 쟤는 저기 숨어 있었네? 맞았다.
어, 됐다. 대박. 미친.
야! 와, 나이스!
<laughs>
이거지.
미친.
<laughs> 이게 기, 안 맞으면 길어가지고.
이걸 맞췄어.
개 좋다.
아, 저 뭐 다리우스 같아 진짜 미친. 저 빵태구나.
어.
다리가 저기가 아니고.
아, 저거, 저건 빵대였고. 아, 헷갈린다. <laughs>
샤샤샤샤.
차자! 승급전에 왔어요.
수고했어. 언니는 할 거 다 했다.
고마워요, 언니.
승격전에 올려놨으니까. 아, 원래 지옥으로 가는 버스 탈라 했는데.
언니. <laughs> 언니, 다음 주에 보면은 다시 승급전 하고 있을 수도 있어요.
아, 오케이, 오케이.
<laughs> 제자리 걸음.
하긴 승급전은, 승급전은 혼자의 힘으로 해야 되는 거 알지?
제자리 걸음. 네네.
화이팅.
화이팅.
드디어 승급전.
바이바이. 즐거웠어. 또 하자, 다음에.
네, 감사합니다. 좋은 밤 되세요.
바이. 음.
바이.